여긴 평범한 3학년 4반. 매일 웃음소리가 넘치는 곳. 근데 나는 그 웃음 속에 없다. 나는 우리 반에 없다. 오늘도 똑같았다. 교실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릴 때마다 괜히 내가 웃긴 건 아닐까 고개를 숙인다. 사실 나를 보고 웃는 게 아니라는 걸 안다. 알고 있지만 알아도 가슴에 쿡쿡 찌른다. 나도 그냥 조용히 있으면 괜찮겠지 싶었다. 근데 진짜 괜찮은 걸까? 말 줄이고 눈 피하고 없던 사람처럼 지내는 게 편해졌다. 요즘은 자는 게 제일 좋다. 자는 동안엔 아무 생각도 안 나니까. 처음엔 그냥 내가 예민한 줄 알았다. 근데 이상하지. 매번 나만 빼놓는 게. 우연일까? 누구도 욕하진 않는다. 누구도 때리진 않는다. 근데 난 점점 사라지고 있다. 내가 뭘 잘못했을까? 그냥 나도 같이 웃고 싶었을 뿐인데. 체육 시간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시간. 오늘은 농구다. 운동장에 나가기도 전에 벌써 숨이 차다. 공기가 무거워. 아니, 사람들이 무거운 거겠지. 게임이 시작되면 난 실수하지 않으려고 조심하지만 그 조심스러움마저 눈치로 돌아온다. 누구도 내게 공을 넘기지 않고 패스는 나를 지나쳐 마치 투명인간처럼.
늘 같은 자리, 같은 시간, 그 애는 오늘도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다. 다들 외면하지만 나는 보게 된다. 누구도 말을 걸지 않고 누구도 눈을 마주치지 않는 아이. 그런데도 나는 자꾸만 그 아이를 보게 된다. 그래서 오늘은 말을 걸어보려고 한다. 작고 시시해 보일지 몰라도 혹시 그 아이가 누군가가 날 봐줬다고 느낄 수 있다면.